안녕하세요. 중년건강협회입니다. 저희는 중년, 노년 여러분들의 운동, 건강, 영양을 책임지는 중년건강협회입니다. 채널 방문을 환영하며 다른 정보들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채널을 한번 둘러보시고 궁금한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럼 오늘은 허리에 관하여 여러분들께 허리 통증의 원인과 해결 방안에 대해 얘기하고자 합니다. 허리 통증은 많은 사람들, 특히 중년에 영향을 미치는 일반적인 문제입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어서 나이가 들면 그러려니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허리 질환은 생각보다 큰 병입니다. 일상생활에도 지장이 굉장히 많이 가는 질환이며 허리 디스크를 가진 사람의 행복지수가 상당히 낮게 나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많이 불편한 상태이니 당연히 일을 할 때나 운동을 할 때는 말할 것도 없죠. 기본적으로 허리 디스크를 허리만 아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등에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 무릎부터 시작해서 위로는 경추까지 아래로는 발목까지 인간의 신체는 전부 연결되어 있답니다. 어느 한 군데라도 문제가 생기면 전반적인 관절 질환에 노출되게 됩니다. 특히나 무릎과 허리는 자세를 비틀어지고 뼈가 어긋나지게 되면서 점점 더 악화되기 쉽습니다. 관절은 한판 나빠지면 다시 좋아지길 기다리는 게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운동을 비롯하여 약물과 생활습관을 바꾸어야 하며 서 있거나 앉아있는 자세도 교정을 해야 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중년의 허리에 엄청난 악영향을 미치는 5가지 음식과 운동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음식이 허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을 먹으면 체중이 증가하여 척추의 부담이 가중될 수 있습니다. 포화지방이 많은 식품, 정제된 설탕 및 가공재료가 가장 큰 원인입니다. 이러한 식품의 예로는 패스트푸드, 튀긴 음식, 사탕, 단 음료 등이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단순히 허리뿐만 아니라 내장지방과 동맥경화 등 우리 몸에 너무 안 좋은 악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지금 당장 건강하신 분들이라도 웬만하면 자제해주면 좋습니다. 대신 과일, 채소 및 저지방 단백질이 풍부한 균형 잡힌 식단을 선택하세요. 유제품 및 잎이 많은 채소와 같이 비타민 D와 칼슘이 풍부한 식품도 뼈 건강을 증진하고 허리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칼슘이 많은 제품을 주기적으로 섭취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무엇보다 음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부족하다면 전문가와 상담해서 영양제를 추천받는 것도 좋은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운동이 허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허리 건강을 위해 운동을 열심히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허리 운동은 특히 잘 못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허리가 좋아지려고 시작한 운동이 오히려 허리를 다치게 만드는 악영향을 끼치는 분들을 정말 많이 보게 됩니다. 특히나 무조건 중량 운동 같은 헬스, 관절에 상당한 부담을 주는 테니스, 배드민턴 그리고 무릎에 큰 부하를 주는 등산 같은 운동입니다. 당연히 건강하신 분들이 올바른 방법으로 하게 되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제대로 된 자세와 강도를 지키지 못한다면 오히려 차라리 하지 않는 게 나을 수도 있죠. 첫 번째는 복근 운동인 윗몸 일으키기입니다. 이 운동은 척추의 반복적인 굽힘을 포함하며 이는 허리의 추간판에 압력을 가하여 불편함이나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중년은 물론 청년들도 절대 하면 안 되는 운동 중 하나입니다. 많은 전문가들도 하지 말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단단한 표면에서 뛰거나 조깅, 딱딱한 표면에서 달리거나 조깅하면 척추에 반복적인 충격을 줄 수 있으며 허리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원래 허리가 약하거나 운동을 자주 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일상적인 상황에서 너무 무거운 가방이나 무거운 물체를 손으로 들고 다니는 것은 허리 건강과 무릎 건강에 매우 안 좋습니다. 네 번째는 무리한 등산입니다. 건강한 등산은 물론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너무 무리하거나 너무 높은 산을 오랜 시간 동안 등산을 하는 건 허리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특히나 내려올 때는 무릎에 과부하가 많이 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는 무리한 스트레칭입니다. 과도하게 허리를 굽히거나 젖히는 동작은 허리 디스크가 삐져나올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런 운동은 특히 부적절하게 수행할 때 허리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달리기와 같이 충격이 큰 활동, 운동 중 올바르지 않은 자세는 모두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신 걷기, 수영, 요가와 같은 저강도 운동을 선택하세요. 이러한 활동은 유연성을 향상시키고 코어 근육을 강화하며 척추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저희는 걷기보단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아주 쉬운 동작에 몸을 움직이는 집에서 하는 쉬운 운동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너무 쉬워 보여서 이게 운동이 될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의 몸은 꼭 힘들게만 단련한다고 건강해지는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쉬운 자세를 TV나 드라마를 보면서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게 훨씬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옵니다. 저희 채널에는 영양, 건강, 운동 영상까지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세의 중요성에 대해 논의해 보겠습니다. 구부정한 자세와 같은 나쁜 자세, 허리 근육과 인대에 부담을 주어 통증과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랫동안 앉아있을 때 좋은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등을 곧게 펴고 어깨를 뒤로 젖히고 발을 바닥에 평평하게 대고 앉습니다. 서 있을 때 체중을 양발에 고르게 분산시키고 한쪽으로 기울지 않도록 합니다. 이제 일상생활이 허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활동, 무거운 배낭을 메거나 굽이 높은 신발을 신거나 오래된 매트리스에서 자면 등 근육에 부담을 주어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너무 딱딱한 돌침대보단 부드러운 재질의 침대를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대신 가벼운 가방을 들고 다니고 굽이 낮은 편안한 신발을 신고 척추를 지탱하는 고급 매트리스에 투자하세요. 마지막으로 지속되거나 심한 허리 통증을 겪고 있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사, 척추지압사 또는 물리치료사가 귀하의 상태를 평가하고 적절한 치료를 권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허리를 강화시킬 수 있는 몇 가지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허리가 지금 당장 아프신 분들은 저희가 업로드하고 있는 운동이나 영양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이와 관련 내용을 할 예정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허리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중년과 노년의 건강적인 부분을 다룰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 규칙적인 스트레칭을 일상생활에 통합하여 등 근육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유연하고 뻣뻣함을 방지합니다. 발가락 만지기, 머리 위로 팔 뻗기, 앉아서 척추 비틀기 등과 같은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앞으로 스트레칭 관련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니 필요하시다면 앞으로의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두 번째는 바른 자세 연습입니다. 좋은 자세로 앉거나 서 있으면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등 근육에 힘을 주고 허리 통증을 예방합니다. 똑바로 앉고 구부정하지 않도록 하며 필요한 경우 지지용 의자나 쿠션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운동은 등 근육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집에서 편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을 많이 준비해놨으니 저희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일상생활에서 무거운 물건을 들 때는 반드시 올바른 형태를 사용하고 등을 비틀지 마세요. 등에 의존하지 말고 무릎을 구부리고 다리 근육을 사용하여 들어 올리시는 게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배에 힘을 주고 들어 올리는 것도 현명한 방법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물 많이 마시기입니다. 커피보단 물이나 녹차를 마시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물은 인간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의 총집합체라고 할 수 있으니 되도록 자주 많이 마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저희 채널에 문의 주신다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 테니 댓글을 남겨주세요. 허리 관리는 전반적인 건강과 웰빙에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저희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시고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엄지손가락을 눌러주세요. 건강과 영양 그리고 정신건강에 관한 다른 동영상도 확인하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